여러분, 상상해 보셨나요? 한반도의 동쪽 끝자락, 거친 파도가 쉼없이 휘몰아치는 망망대해 위에 굳건히 자리 잡은 섬나라를 신라의 한 장군이 정벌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무시무시한 칼이나 압도적인 대규모 병력이 아닌 아주 기묘하고도 상상치 못할 무기를 들고 갔다고 하죠. 바로 가짜 사자였습니다. 대체 이 이사부라는 인물은 어째서 흔한 무력 대신 나무로 만든 사자상을 택했던 걸까요? 그리고 과연 그는 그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었던, 아니, 불가능에 가깝다고 여겨졌던 그 승리를 어떻게 거머쥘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고대 전쟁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 지혜로운 심리전의 대가 이사부 장군의 놀라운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려 합니다. 단순한 힘의 대결이 아닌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본 깊은 통찰력이 시대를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깊은 울림을 주는지 함께 탐구해볼까요? 6세기 초의 신라는 한반도에서 그야말로 격동의 시기를 헤쳐나가고 있었습니다. 백제와 고구려라는 강력한 경쟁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치열한 영토 확장의 각축전을 벌이고 있었죠. 육지에서의 세력 다툼만큼이나 신라에게 중요했던 것이 바로 동해를 향한 원대한 꿈이었습니다. 신라는 동해를 통해 새로운 해상 무역의 활로를 개척하고 자국의 영토를 동쪽 끝까지 넓히려는 원대한 포부를 품고 있었거든요. 드넓은 바다를 자신의 영역으로 삼는 것은 단순한 영토 확장을 넘어 국가의 번영과 미래를 결정짓는 핵심 과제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중차대한 시기에 혜성처럼 등장하여 지증왕의 깊은 총애를 받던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이사부 장군이었습니다. 그는 그저 용맹한 무장이 아니라 남다른 혜안과 뛰어난 전략적 사고를 지닌 비범한 인물로 일찍이부터 명성이 자자했죠. 신라의 동해 제패라는 오랜 숙원을 이룰 적임자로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었답니다. 그의 어깨에는 신라의 미래가 달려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사부 장군 앞에는 결코 만만치 않은, 아니, 거의 절망적인 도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동해의 외딴 섬나라, 우산국이었죠. 오늘날 울릉도와 독도를 아우르는 이 지역은 그 지리적 특성상 신라의 대규모 군대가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난공불락의 요새였습니다. 깎아지른 듯한 험준한 절벽과 시시각각 변하는 거친 파도가 섬을 마치 철옹성처럼 에워싸고 있었고, 이 섬에 사는 백성들은 외부 세력의 침략에 대한 강한 저항 의지를 대대로 물려받아왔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소중한 삶의 터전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맞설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죠. 신라 수군은 여러 차례에 걸쳐 우산국 정벌을 시도했지만 매번 예상치 못한 거친 풍랑과 우산국 백성들의 완강한 저항에 부딪혀 쓰디쓴 좌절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무력만으로는 이 섬을 온전히 정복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현실을 뼈저리게 깨닫게 된 것이죠. 이사부 장군 역시 이러한 한계를 누구보다 명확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무작정 병력을 투입하여 무고한 피를 흘리는 방식으로는 결코 진정한 승리를 거둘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밤새도록 고심하며 지도를 펼쳐놓고 기존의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혁신적인 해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과연 이사부 장군은 이처럼 절망적인 상황을 어떻게 자신만의 기발한 지혜로 돌파해 나갈 수 있었을까요? 이사부 장군은 밤새도록 지도를 펼쳐놓고 깊은 생각에 잠겼을 겁니다. 무작정 병력을 밀어붙이는 방식으로는 무고한 피만 흐를 뿐 결코 진정한 승리를 거둘 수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에게는 기존의 통념을 깨부수는 완전히 새로운 해법이 절실했습니다. 대체 이 난공불락의 섬나라를 어떻게 평정할 수 있을까요? 숱한 고뇌 끝에 그의 머릿속을 번개처럼 스쳐 지나간 것은 바로 기발한 심리전 전략이었죠. 이것은 단순히 적을 속이는 술책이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그들의 두려움을 자극하는 동시에 자신의 의도를 명확히 전달하는 고도의 통찰력이 담긴 전략이었죠. 이사부 장군은 섬에 살지 않는 맹수, 즉 사자의 형상을 한 거대한 목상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사자는 불교와 함께 인도를 통해 전해진 맹수였습니다. 우산국 백성들에게는 사자라는 동물이 생소할 뿐만 아니라 그 맹렬한 외형 자체가 강렬한 공포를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판단했던 것이죠. 그의 지시 아래 신라의 숙련된 장인들은 밤낮으로 매달려 거대한 나무 사자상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은 실로 압도적이었습니다. 험상궂은 얼굴에 날카로운 이빨, 그리고 금방이라도 뛰쳐나올 듯한 역동적인 자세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절로 움츠러들게 만들었을 겁니다. 이 목우사자는 단순한 조각품이 아니라 우산국 백성들의 심장을 파고들 강력한 심리적 무기였던 셈입니다. 드디어 출정의 날이 밝았습니다. 이사부 장군이 이끄는 신라의 함대는 거대한 목우사자를 뱃머리에 싣고 동해의 거친 파도를 가르며 우산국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험준한 절벽으로 둘러싸인 우산국 해안에 신라 함대가 접근하자 섬의 백성들은 평소처럼 활과 창을 들고 결사항전을 준비했겠죠. 하지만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 어떤 전쟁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거대한 배 위에서 마치 살아있는 듯 포효하는 거대한 나무 사자가 그 위용을 드러냈으니까요.
우산국 백성들은 난생 처음 보는 이 기괴하고 압도적인 존재 앞에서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미지의 존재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이 사자가 섬을 짓밟을 것이라는 강력한 위협감이 엄습했을 겁니다. 이사부 장군은 이 섬나라 백성들에게 최후의 선택을 강요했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 항복하지 않는다면 이 맹수들을 풀어 너희 모두를 짓밟고 섬을 초토화시킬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거친 파도 소리 속에서도 우산국 백성들의 귓가에 선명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맞서 싸워야 할 상대가 단순한 신라 군사가 아니라 저 거대한 사자라는 미지의 존재라고 믿게 되었죠. 이미 몇 차례나 신라 수군을 물리쳤던 용맹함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극심한 공포와 혼란만이 섬을 지배했습니다. 결국 우산국의 왕은 더 이상의 무고한 희생을 막기 위해 무릎을 꿇고 항복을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단 한 번의 물리적인 충돌도 없이 신라군은 오직 이사부 장군의 기발한 지혜 덕분에 우산국을 정벌하는 데 성공한 것이죠. 이사부 장군은 칼 대신 사자상을 들고 전쟁이 아닌 심리전으로 승리를 거두는 놀라운 반전을 이끌어냈습니다. 실로 통쾌하고 경외심이 드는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의 전략은 단순한 기만이 아니었습니다. 상대방의 심리를 정확히 꿰뚫어보고 그들의 문화적 배경과 두려움을 활용하여 최소한의 희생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어낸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빛을 발한 것이죠. 우산국 정벌 이후 이사부 장군의 지혜는 비단 그 승리에만 머무르지 않고 신라의 더 큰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이후 신라의 국경을 넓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국가의 기틀을 다지는 데 헌신했죠. 특히 지증왕의 뒤를 이은 법흥왕 대에는 병부령이라는 중요한 직책을 맡아 국방력을 굳건히 하고 율령을 반포하며 중앙집권 체제를 굳건히 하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신라의 성장 동력이 되었죠. 이사부의 지략 덕분에 신라는 동해의 해상권을 확고히 다지고 명실상부한 강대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습니다. 마치 작은 씨앗 하나가 거목으로 자라나 드넓은 숲을 이루듯 그의 지혜는 신라의 영토를 풍요롭게 만들고 그 기반을 단단히 다지는 중요한 자양분이 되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사부의 목우사자 전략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과연 무엇일까요? 단순히 고리타분한 옛 이야기로 치부하기엔 너무나 깊고 시대를 초월하는 통찰을 담고 있지 않나요?
이 전략의 본질은 무력을 앞세우지 않고 상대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데 있습니다. 우산국 백성들이 미지의 존재에 대한 막연한 공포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정확히 간파하고 그 심리를 거대한 나무 사자상이라는 시각적인 장치로 극대화한 것이죠. 이는 단순한 허위나 속임수가 아니라 상대방의 약점과 두려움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이끌어낸 고도의 심리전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체스 경기에서 상대방의 다음 수를 읽고 미리 대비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사부 장군은 우산국 백성들의 마음속 깊은 곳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복잡한 문제에도 놀랍도록 잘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요? 복잡한 외교 협상, 치열한 비즈니스 경쟁, 심지어 개인 간의 미묘한 갈등 상황에서도 무조건적인 힘이나 강압적인 태도보다는 상대방의 입장과 심리를 이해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지혜가 훨씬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사부 장군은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때로는 가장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나는 지혜가 훨씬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법이니까요. 힘으로 상대를 일시적으로 굴복시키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지만 지혜로 마음을 얻는 것은 지속 가능한 평화와 협력을 가져올 수 있다는 깊은 울림을 이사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전략은 단지 영토 확장의 기록이 아니죠. 그것은 물리적인 힘의 우위가 아닌 상대의 심리를 정확히 꿰뚫어본 통찰력과 창의적인 발상으로 대규모 갈등을 최소한의 희생으로 해결한 지혜로운 전략의 표본이니까요. 이처럼 시대를 초월하는 그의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강력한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다양한 문제들을 어떤 새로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어떤 방식으로 풀어갈 것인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이사부 장군의 지혜가 신라의 해상 영토를 활짝 열어주었다면 또 다른 위대한 인물들은 어떤 방식으로 신라의 국경을 넓히고 찬란한 역사를 써내려갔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신라의 또 다른 장군들의 흥미진진한 정복 이야기를 통해 고대 국가의 전략적 사고와 그들의 지혜로운 선택들이 어떤 거대한 변화를 만들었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사부 장군의 지혜가 신라의 해상 영토를 활짝 열어주었다는 말씀, 앞서 들려드렸죠. 그렇다면 그 놀라운 지혜가 과연 어떤 극적인 순간에 빛을 발하며 난공불락의 우산국을 신라의 품으로 이끌었을까요? 이제 그 결정적인 순간, 거대한 목우사자가 우산국 해안의 모습을 드러내던 장엄한 장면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거친 물살을 가르며 신라 함대가 마침내 우산국 해안에 당도했을 때 섬 사람들은 또다시 강력한 저항을 준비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상상조차 할 수 없던 위협이었죠. 거대한 선박 위에 세워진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한 맹수의 형상. 육중한 나무로 깎아 만든 사자상은 그 자체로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했습니다. 이사부 장군은 이 거대한 목우사자를 앞세워 우산국의 코앞까지 진격했고 예상치 못한 공포스러운 존재에 맞닥뜨린 우산국 백성들은 그만 혼비백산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신라군의 무력보다도 전례 없는 기괴한 형상에서 뿜어져 나오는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것이죠. 마치 전설 속 괴물이 현실로 나타난 것처럼 거대한 사자상은 우산국의 모든 저항 의지를 단숨에 꺾어버렸습니다. 싸울 엄두조차 내지 못한 채 우산국의 왕과 백성들은 공포에 질려 무릎을 꿇고 항복을 선언합니다. 단 한 번의 칼부림이나 피 흘림도 없이 오직 이사부 장군의 탁월한 심리전과 기발한 발상만으로 이룩한 극적인 승리였죠. 우산국은 그렇게 신라의 영토로 편입되었고 신라는 비로소 동해의 해상권을 확고히 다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사부 장군은 우산국을 정복한 이후에도 그곳 백성들을 살피고 안정시키는 데 힘썼습니다. 무력을 통한 정복이 아니라 지혜를 통해 얻어낸 영토였기에 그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이겠죠. 그의 이러한 행보는 신라가 단순히 영토를 확장하는 것을 넘어 진정한 고대 국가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이사부 장군의 목우사자 전략은 단순히 적을 속이는 기만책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심리를 정확히 꿰뚫어본 통찰력의 결과였죠. 우산국 백성들의 두려움과 미지의 것에 대한 경외심을 간파하고 이를 활용해 최소한의 희생으로 최대의 효과를 얻어낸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의 정수였습니다. 물리적인 힘이 아닌 지혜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는 또한 고구려와 백제가 전투를 벌이면서 지쳐있을 때 어부지리로 두 성을 함락하여 신라가 한강 유역까지 진출하는 데 앞장서기도 했습니다. 실로 그는 세왕의 재위 기간 50년이 넘는 동안 병부령으로서 전장을 지휘한 대장군으로 삼국통일의 주역이었던 김유신 장군보다 더 오랜 세월 신라를 지켰습니다. 이사부 장군이 우리에게 남긴 유산은 단지 신라의 영토 확장에 대한 기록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초월하여 오늘날 우리에게도 강력한 영감을 주는 지혜로운 전략의 표본이니까요. 복잡한 국제정세 속 외교 협상에서든 치열한 비즈니스 경쟁 환경에서든 심지어 일상생활 속 개인 간의 미묘한 갈등 상황에서든 우리는 이사부 장군의 이야기에서 깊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힘이나 강압적인 태도보다는 상대방의 입장과 심리를 이해하고 창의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지혜가 훨씬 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사부의 목우사자 전략은 고리타분한 옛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현대 사회의 수많은 난관에 부딪혔을 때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새로운 시선을 가지고 문제에 접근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살아있는 교훈입니다. 때로는 가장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빛나는 지혜가 훨씬 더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법이니까요. 힘으로 상대를 일시적으로 굴복시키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지만 지혜로 마음을 얻는 것은 지속 가능한 평화와 협력을 가져올 수 있다는 깊은 울림을 이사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사부 장군의 지혜가 신라의 해상 영토를 활짝 열어주었다면 또 다른 위대한 인물들은 어떤 방식으로 신라의 국경을 넓히고 찬란한 역사를 써내려갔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신라의 또 다른 장군들의 흥미진진한 정복 이야기를 통해 고대 국가의 전략적 사고와 그들의 지혜로운 선택들이 어떤 거대한 변화를 만들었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부 장군의 이야기처럼 흥미롭고 놀라운 통찰을 전해드릴 테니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